안녕하세요. 아리랑 차트입니다. 사월 십삼일 수요일 국선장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소폭의 갭상을 한 후 일정 시간 동안 박스권을 그리다가 박스권을 돌파한 후 원웨이로 쭉 쉬다가 가다 쉬다가 가다 하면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변곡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탕에 강세 약세 모습처럼 그냥 뚜렷하게 그냥 보이죠. 그러면 저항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폭의 갭상을 한 후 갭상에서 멈춘 자리가 여기 초록색 형광선 또는 하늘색 선 있는 데서 멈춰서 여기 검정색 노란색 이중선 있는 거 맞고 떨어졌다가 초록색 이중선 있는 데까지 떨어졌다가 여기를 계속 지그재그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카키색 선 상단을 이렇게 돌파하더니 여기 지나는 주황색 이중선 또는 여기 카키색 선 여기를 맞고서는 이렇게 내려왔다 파란색 선 맞고서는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다시 올라가서 주황색 이중선 또는 여기 회색선 또는 카키선 또는 여기 굵은 초록색 이중선 있는데 맞고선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서 회색선 또는 검정 초록색 선 맞고서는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모습의 흐름입니다. 그럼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점 이렇게 잡혔는데요. 이 지시등을 보면은 매도의 타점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전부 다 매수 타점이던가 가다가 쉬는 타점만 잡히고요. 그냥 매수로만 일방적으로 쭉 잡혔죠. 원웨이 상승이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요 지시등만 보고서 홀딩했다면 그냥 풀로 쭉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세의 그림이었습니다.
캔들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어차피 못 잡는 구간, 흔드는 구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네, 잘 잡혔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시등만 보면은 요 구간 다 그냥 흔들림 견디고서는 버텼다면 원웨이로 쭉 먹거나 요런 신호가 떴을 때 다시 진입해 볼 수 있는 청산 재진입, 청산 재진입 뭐 이런 모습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럼 요 사백팔십 틱으로 변곡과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변곡 이렇게 잡히는데요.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파란 선이 빨간 선 위에 있을 때 여기 나타난 이 시그널은 가짜일 수 있다. 뭐 이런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꼭 반드시 가짜는 아니고요. 어, 대체로 가짜다. 그러니까 요게 눌림, 이제 진짜 하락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시그널에서 상방, 하방, 상방, 하방, 상방, 하방인데 요거 이게 가짜라고 보면 견딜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오늘 움직임 동영상으로 빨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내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칠 분이고요. 전일 종가 삼백오십이 점 육오, 야장 종가 삼백육십이 점 육오 똑같네요. 그러면은 요 가격 근처에서 시가가 형성될 것 같은데요. 밤새 움직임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그리고 야장이 끝나고 난 후에 가격이 이렇게 싹 상승했고요. 아침에 서브가 열린 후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어쩌면은 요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서 시가가 형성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위에 영 점 이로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온 모습이죠. 그러면 요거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미 여기서 상방으로 돌아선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이 열리고 나서 이렇게 위쪽으로 가격이 올라간다면은 여기 좀 더 이렇게 자라난 모습이 되겠죠. 여기 이렇게 좀 더 자라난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상방 쪽 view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동영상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가 삼백오십사 정도에 형성된 것 같고요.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돌려볼게요. 네, 여기 매도, 다시 매수, 매수 스위칭, 다시 매도, 여기도 이렇게 매도 떴어요. 그럼 매도 오십삼 점 구공 매도, 여기 매수 이렇게 바뀌었죠. 오십삼 점 구공 뭐 본절 탄출해서 스위칭했을 것 같아요. 오십삼 점 구공 매수로. 여기 이렇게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냥 홀딩 오십삼 점 구공 이렇게 시그널 이렇게 둥지둥지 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전, 안전한 그 구역이다 라고 이제 표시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네, 지금 여기서 저항 나오는 것 같아요. 하늘색 선에서. 네, 아직 매수 시그널. 네, 지금 매도, 매도 오십삼, 오 점 사공, 예, 매도 시그널 떴어요. 오 점 사공, 그리고 매도 꺾기 떴고요. 오 점 사공 매도. 요 라인 맞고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네, 다시 뚫고 내려왔다가 네, 매도 이렇게 끝났어요. 지금 매도 시그널 끝났습니다. 음, 요렇게 해서 매수로 스위칭 다시 오 점 사공 매수 스위칭. 네, 이렇게 해서 매도 시그널, 매수 시그널 들어왔죠. 오 점 사공 매수, 매수 스위칭. 뭐 본, 그 매도 잡았다 매수로 그냥 그 가격에 들어가는 게 되겠네요. 뭐 내진 약손실 뭐 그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매수 홀딩, 홀딩, 다시 이렇게 재진입 사인 뜨는데요. 매수로 다시 재진입. 네, 매수 홀딩.
뭐 여기 크게 누르죠. 이렇게 크게 눌렀는데 여기 아직 매, 어, 매도 스위칭 떴는데 여기 아직 안 떴어요. 좀만 더 지켜볼게요. 다시 매수 쪽으로 꺾이는 그림, 매도로 다시 꺾이는 그림. 그래서 그럼 여기 이제 박스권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매도 꺾이고 매수 꺾이고 이게 반복되니까 결국엔 지그재그 박스권이라는 얘기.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이렇게 붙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붙었으면은 만약 재수 없어서 누른다 하더라도 요 가격 다시 거의 돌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드시 돌아오는 건 아니고요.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재상승 다시 뭐 전고점 근처에 왔으니까 뭐 다시 돌아왔다고 보는 건 맞겠죠. 전고점 뚫죠. 그러면은 아까 거기 그 가격 돌아왔다고 이제 보면 되겠죠. 계속 홀딩, 홀딩. 네, 지금 여기 초록색 이중선 여기 굉장히 강한 저항선인데요. 근처까지 왔습니다. 만약 여기서 시그널, 매도 시그널이 팍 뜨면은 일단 청산하고 탈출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시그널 떴죠. 근데 아직 홀딩. 근데 경험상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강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전 대체로 청산하고 이제 관망합니다. 근데 일단 어, 원칙대로, 원칙대로 여기서 꺾기가 뜨면은, 꺾기가 뜨거나 매수 시그널이 끊어지면 그때 네, 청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도 시그널 떴네요. 이렇게 매도, 매도. 다시 이렇게 올라가주면 여기 근처에서 언저리에서 다시 청산하는 걸로. 네, 이렇게 해서 여기 탈출. 뭐 더 올라가면은 이건 내 거 아니다 이렇게 봐야겠죠. 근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좀 하나 아쉬움이 있는데요. 여기 지금 뭐 매도 시그널, 매도 꺾기 뜨려고 그러죠. 여기 이미 매도 뜨고요. 그럼 매도 잡아보죠. 뭐 오오칠 점 육공 여기서 매도 위로 위로 이렇게 쳐버리네요. 오오칠 점 육공. 그럼 손절 나가야겠죠. 뭐 손절 요렇게 해서 손절 나갑니다. 그래서 매수로 스위칭. 뭐 대략 열 틱, 뭐 열다섯 틱 정도 손절 나간 것 같아요.
근데 요 강한 선이라고 했잖아요. 강한 선이라고 그랬잖아요. 요거를 뚫고 올라갈 때는요, 대체 이렇게 휘어버려요. 다른 저항선은 이렇게 있고 캔들이 올라타는 게 보이는데 얘는 이렇게 뚫고 올라갈 때 이게 딸려 올라갑니다. 휘면서. 그만큼 저항이 강하다는 얘기겠죠. 그랬다가 얘 가격이 다시 내려오면 이렇게 다시 따라서 이렇게 내려와요. 꼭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래서 얘는 뚫어도 뚫은 거라고 확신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저항선입니다. 그만큼 저항이 강하단 말이 되겠죠. 네, 이렇게 매도 꺾기, 여기서도 매도 꺾기 뜨면 이렇게 해서 여기 탈출 하는데 이게 장이 끝났죠. 끝나서 이제 탈출하는 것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오늘 장은요, 원웨이로 쭉 상승을 하는데 아까 위기 손실 가능한 구간이 두 구간 나왔죠. 그 구간만 대처를 잘 하시면은 큰 손실 없이 수익을 쭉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네, 오늘 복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